와! 아, 와, 담탱이 오늘따라 말이 진짜 왜 이렇게 많냐? 아, 배고파. 아, 김밥도 못 먹겠네. 씨. 야, 너 배고프지? 그치? 그래서 내가 이걸 준비했지. 계란. 아, 이 철저한 준비성과 시의적절한 메뉴 선택. 나 암만 생각해도 센스가 진짜 미친 것 같아. 야, 누가 뭐래도 이 기차에서는 계란이랑 사이다가 진짜 제일 맛있는 거거든. 야, 이년아. 그래도 싸운 사람 성의를 봐서 잘 먹게 한마디 하고 처먹어! 어떻게 아시는 오빠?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야, 언제 나 몰래 저렇게 잘생긴 오빠 만나고 다녔냐? 응? <laughs>